안녕하세요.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입니다. 자, 지금 고삼 친구들은 수시 여섯 장을 픽스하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정말 많이 하는 시기고요. 저희 이제 이 유니브클래스를 보시는 부모님들이나 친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에 대한 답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저희 댓글들 중에 좀 질문이 많았던 것들을 좀 추려서 일단 수시 질문을 좀 요약해서 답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고삼 친구들이 항상 슬픈 엄친아 엄친딸, 부모님들뿐만이 아니라 친구들은 이것이 조금 스트레스로 다가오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엄마 친구 아들이 이 대학 갔다더라, 엄마 친구 딸이 여기 갔다더라, 누구는 의대를 갔다더라, 너는 갈 수 있니? 이런 질문들 또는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만약에 비슷한 등급대라면 등급적으로는 가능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만 동일한 등급대라고 하더라도 아이들의 생기부의 수준이 모두 다 다르고 학교 라인이 어디냐에 따라서 합격 가능한 등급은 모두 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요 등급이 이 대학을 갔다 라고 딱 일관되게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어느 학교의 요 등급이 이러한 활동으로 갔다, 이 정도까지는 조금 비교를 하시면서 내 자녀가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조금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셔야지, 그냥 가더라 또는 갔다더라 그러면 너도 갈 수 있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건 부모님들도 조금 힘드시고 그 다음에 그걸 듣는 친구들도 대단히 스트레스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객관적으로 판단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런 고민은 제가 지금 수시 컨설팅 할 때도 정말 많이 듣고 있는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교과, 종합 또는 종합의 두 개 전형, 이것을 모두 다 쓸 수 있냐, 또는 같은 과로 여러 개 전형을 쓰는 걸 안 좋게 보는 경우도 있다던데 그거는 어떠냐. 그 다음에 특히 N수생들은 내가 작년에 또는 재작년에도 썼고 지금도 쓴다면 이거는 불이익이지 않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정말 매우 많이 질문을 받고 있는 것들인데요. 실질적으로 제가 동일한 과의 여러 전형도 써보고 동일한 과를 재수나 삼수 친구들도 써봤을 때 붙는 친구들도 있고 불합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유리하다 불리하다라고 단언하기는 좀 어렵다. 다만 이 아이가 쓸 수 있는 과가 학생부 종합 전형이라면 제한이 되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저는 이 친구의 전공 적합성이 그 과에 아주 적합하게 맞다라고 하면 서로 다른 전형의 동일한 과를 쓰는 것도 항상 고려해서 판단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한다고 해서 불리하다라고 판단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교차 검증을 한다고 이 아이가 이과도 쓰고 이과도 썼어까지 그 시기에 입사관들이 다 모여서 그것까지 확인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과연 될까요? 저는 그건 조금 불가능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거는 유불리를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다.
다만 한 학교에 여러 개를 중복 지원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그러니까 단순히 내가 이 학교를 가고 싶다고 해서 여러 개를 쓴다라고 하면 자칫 잘못하면 그거를 다 날릴 수도 있기 때문에 내 자녀가 이 학교를 쓰기에 적합한지, 그리고 수능 모의고사 성적이 이 학교 아래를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모의고사 성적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중복 지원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내신은 중요합니다. 교과만큼의 영향력이 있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각 학교, 각 계열, 그리고 같은 학교의 과들마다 일반고의 경우 붙여주는 등급대는 존재하는 건 사실입니다. 다만 요 등급 안에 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생기부의 상태가 남는 거지 등급이 높다고 뽑아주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신이 절대적인 요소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 기준 내신 밖에 있는 친구가 붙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파악을 하시고, 아, 이 학교는 이 정도 라인의 내신을 일반고를 뽑아주는군. 그러면 우리 아이가 여기에서 약간 아래쪽에 있거나 조금 부족하더라도 생기부가 자신 있으면 쓸 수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셔야지, 아니 그냥 무조건 내신은 낮은데 생기부가 좋아, 뭐냐 생기부 갖고 그냥 원하는 데 써. 수시는 그렇게 쓸 수 있는 전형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떤 측면에선 맞고 어떤 측면에선 틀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쓰는 친구들도 있지요. 기본적으로 면접이나 논술 일정이 겹침에도 불구하고 그 둘을 다 쓰는 경우는 수시 여섯 장으로 끝을 낸다라고 하는 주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교과전형, 딱 그 수시 전형이 주전형인 경우에는 흔하지는 않고, 주전형이 정시전형인데 부전형을 수시로 쓰는 경우에는 내 모고 성적에 따라서 요거는 안 가고 요거는 갈 거야. 그래서 안정과 적정 상향을 같이 써두고, 그 다음에 수능 모의고사 성적에 따라서 아 이거 말고 이거 가야지 하는 경우가 있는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육학종이나 또는 수시로 끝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정말 되게 위험한 전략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주전형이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수시가 아니라 정시라면 흔하게 있는 전략이다. 이렇게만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시까지 갔을 때 지금 현재 유월과 구월의 평균 정도를 잡았을 때 대략 어느 정도, 잘 봤을 경우 이 정도, 못 봤을 경우에는 이 정도는 정시로 대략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수시에서는 매우 중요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고려해서 면접 일정이나 논술 일정을 한두 장 정도 겹쳐 쓰는 것은 저도 가끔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올해 마지막 해입니다. 자기소개서는 내년부터 없어지기도 하고요. 요즘처럼 자소서가 필수인 시기가 아니라 선택이어서 안 쓰는 학교가 좀 더 많아. 그래서 내 자녀가 쓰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자소서를 써야 하는 학교가 한두 학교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수능 최저는 맞춰야 해. 이러한 상황이면 저는 가급적 구월 모평 이후에 쓰는 것을 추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소서는 어떤 학교도 매우 중요하고 어떤 학교는 그닥 중요하지 않은 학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소서를 조금 많이 보는 학교는 저는 개인적으로 시립대가 좀 그러하다라고 보고 있는 편인데, 자소서의 중요성이 좀 높은 학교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써야 되지만 지금 현재 자소서 삼천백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서 자소서의 문항도 축소가 되고 자소서의 비중이 예전 같지 않을 때는 수능 최저를 맞추지 않는 경우라면 당연히 열심히 써야 되지만 수능 최저가 있는 것도 같이 쓰는 경우라면 일단 구월 모고 전까지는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것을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자소서는 큰 뼈대만 잡아놓고 이후에 써라, 이렇게 하셔도 크게 일정상의 무리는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자, 올해 모고는 팔월 삼십일일이고요. 자소서 마감은 대략적으로 구월 십팔일, 십구일 이 정도이기 때문에 모고를 보고 나서도 이 주 이상의 자소서를 쓸 수 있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를 조금 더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는 지금은 조금 모고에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구월 이후 이때 자소서를 조금 집중적으로 쓰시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 중에 하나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수시 전형에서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대표적인 것만 모아서 제가 답을 해드렸습니다. 물론 아이에 따라서 그 다음에 어떤 학교를 쓰느냐에 따라서 이거보다 훨씬 더 궁금한 사항이 많을 것은 너무나 당연하지만 일단 가장 많이 중복돼서 물어보는 것들 위주로 한번 답을 해봤습니다. 이 영상에서 했었던 것들을 고민하시는 부모님들이 계시다면 좀 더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내 아이의 상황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수시에 너무 상향만 쓰시거나 또는 너무 터무니없는 전략을 쓰시거나 이러한 실수를 하지 않도록 마지막에 한번 점검하는 차원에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자녀분들에게 추천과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유니브클래스 윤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